Okay, now, from the beginning.
아, one, two. 하나, 둘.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옆에 계신 분 한 마리 히트하셨네요. 단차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요. 이제 바닥 지형에 따라서 좀 거-, 밑걸림이 좀 있으면 단차를 좀 주는 게 좋고, 밑걸림이 없다 하면 좀 낮춰서 사용해도 되고요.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갑오징어는 몇 센치를 해야 된다, 단차를 몇 센치를 해야 된다, 그렇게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단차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히트 한 마리 왔고요. 훅 세트, 아, 훅 세트이 안 돼가지고 놓쳤는데 다른 애가 물어준 것 같습니다. 자, 들어왔죠? 히트 왔습니다. 왔어. 오, 요거는 사이즈 괜찮죠?
아, 어제 열심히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 사이즈 좋다, 요거. 와.
아, 맞아. 여기, 여기가 더 빨리 왔지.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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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또 왔어. 히트.
와,
우와, 우와. 어, 사이즈 좋다. 우. <laughs> 뭐야, 이거. 와, 사이즈 좋다. 기가 막힌데. 야, 오자마자 지금 세 마리 뽑았어요. 아, 입질이 계속 들어오니까 당황했네. 네. <laughs>
역시 잘 잡으시네요.
아닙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요. 여기, 와, 많이 잡으셨네. 꽉 찼네요, 두레박이. 밴드 가입하셨죠?
밴드는 가입 못했습니다.
네, 얼른 들어오십시오. <laughs> 밴드 들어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가시는, 가시는 건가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살펴가십시오.
예.
네, 먼저 도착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역시나 우리 그 토르빅 구독자 분이셨어요. 두 분 오셨는데 어, 쓰레기 봉투 딱 가져오셔가지고 쓰레기까지 딱 치우고 가십니다. 당근 봉투 갖고 오셔가지고. 제가 지금 공동구매하고 있는 이 에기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직접 이걸 들고 어, 선상 테스트 하러 나갈 겁니다. 선상 테스트 할 때 실시간 켤 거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분들 많이 놀러 오시고, 왜냐면 이미 선상하고 보팅에서 어, 많은 분들께서 이 지금 신수평이잖아요. 이 에기가 일단 미스바이트가 확실히 적고 다른 에기에 비해서, 그리고 가격도 이천오백 원이면 그렇게 부담이 안 되는 가격이고, 근데 우리가 이제 공동구매를 하니까 개당 이천 원꼴로 여러분들이 지금 공구를 하시는 거거든요. 지금 인기 있는 모 회사 제품하고 조과 차이가 안 납니다. 안 난다는 거는 가격적인 메리트에서 일단 훨씬 압도적인 거죠. 싸니까. 자, 왔어요. 히트! 이렇게 잡으면 바닥에다가 이렇게 그 얘 머리 뾰족한 데 있잖아요. 여기가 날카롭거든요. 여기를 딱 부러뜨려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이제 지퍼백 담을 때 거기가 찢어집니다. 히트! 오랜만에 한 마리 이제 다시 들어왔나 봐요. 히트! 무는 자리가 있어요. 그 손에는 입질이 전달이 안 될 때는 초리대를 보면 돼요. 얘네들이 아무리 약하게 입질을 해줘도 초리대를 보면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방금 올라온 두 마리는 손에는 입질이 전달이 안 됐고요, 초리대로 보고 잡았어요. 갑오징어 얘네들이요, 입질을 해줍니다. 그걸 우리가 못 느낄 뿐이지 입질을 해줘요. 정말 약하게 들어오면 손에 전달이 잘 안 돼요. 제가 울트라대를 쓰는데도 전달이 잘 안 돼요. 울트라대 쓰는 이유가 초리대를 보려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 초리대를 보려고. 초리대는 움직입니다. 갑오징어가 걸려 있으면. 그거 보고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활성도 좋은 애들만 잡게 되면 그만큼 마릿수가 잘 안 되거든요. 예민한 애들까지도 다 잡아내야 돼요. 그래야 마릿수가 가능합니다. 자, 우리 홍, 드디어, 어휴, 우리 홍민이. 자, 저도.
오, 좋다, 좋아.
와, 저는 열쇠고리인데요. <laughs> 저는 열쇠고리. 홍, 홍민, 홍민이 사이즈 좋다.
아, 사장님 오니까 잡네. 감사합니다.
나, <laughs> 그, 이거 놔줄게요, 이거는.
홍민아, 지금 열쇠 고리야.
야, 홍민이 사이즈 좋은 거 나왔는데. 부럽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시원하셨어요.
입질 시원했어?
여기가 아예 돌밭이.
마릿수만 체크해, 박피디.
응. 네. 와, 아빠 떨어지고 신나다.
거기가 돌밭이 있어?
아예 여기 돌밭이.
돌밭 좋지.
그 자리였네. 홍민아, 여기가 아니라.
히트.
아, 이건 서울이다.
자, 자, 들어왔죠. 초리대 보이세요, 여러분들? 초리대. 자, 보이세요? 들어왔죠? 이걸 보고 잡아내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이, 이 입질은 손에는 전달이 안 돼요. 손에는 전달이 안 되는데 초리대는 꺾입니다. 요걸 보고 잡아내는 거예요. 자, 왔어요. 히트.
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거 누구, 아, 유명하신 분, 예, 장갑 꼈는데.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laughs> 예, 예, 예.
커피 사올라다가 커피 많이 드실 것 같아가지고.
아, 우리 김진우 선수께서 현장 방문.
감사합니다. 아이고, 따뜻하네.
아, 좀 나왔어요. 어, 나오네요.
네, 좀 크죠?
우와, 오, 사이즈 너무 좋다.
어. 아, 그러면 얼른 저기 옆에서 좀 하십시오.
많이 잡으십시오. 많이 잡으십시오.
옆에서 좀 하십시오. 저, 저기서요?
조용히 하게. 괜히 또 방해하면 안 되니까.
방해 안 돼요, 방해 안 돼. 나오는 데서 하십시오, 나오는 데서.
많이 잡으십시오.
알겠습니다.
여기서 나온 거.
야, 우리, 예, 그, 기아 타이거즈 투수, 투수셨어요. 예, 지금 은퇴하셨으니까. 김진우 선수라고 유명하신 분인데, 낚시하러 오셨다가, 예, 저희 구독자시거든요. 이게 토르빅이 또 열심히 다닌 또 보람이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도 찾아와 주시고. 샌드위치, 엄마가 만들어준 샌드위치 먹고, 먹고 합시다, 여러분. 물이 지금 잠깐 섰거든요.
야,
야, 음, 엄마님이 진짜 음식 솜씨가 좋아요.
싸드릴게요.
근데 아빠님도 음식을 잘하거든요.
맞아.
아빠, 아빠님은 약간 좀 중식, 양식 요런 스타일이고, 엄마님 한식, 한식을 되게 잘해요.
닭갈비 최고.
그 중에서 엄마님이 만들어준 음식 중에서 이 토스트가 진짜 맛있습니다.
토스트. 여기.
먹고 가요. 음, 아니, 괜찮아.
아니, 이제. 여기 앉아서 드세요.
음.
낚싯대 조심하고.
아우. 아우. 몇 시간 만에 궁뎅이를 붙여보냐? 왔어요. 아유. 자, 보셨죠? 얼른 주무세요. <laughs> 주무세요. 아, 얘는 너무 동글동글하게 생겼다. 네. 사이즈가 애매한, 애매한데? 조금 애매한데? 고민되네요. <laughs> 가져갈까 말까? 야, 얘, 얘 너무 이쁘다. 색깔 변하는 거 보이세요? 테두리에 녹색으로. 야, 봐봐요. 보이죠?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놔줍시다. 이쁜, 이쁘니까 놔준다. 와.
It's hard to breathe inside. Oh, I used to call home. Stuck in the world That I was crazy.
와.
I
축하드립니다.
고맙다.
I begin in the same way I always do my part.
음, 잡았어요.
To make this end or start over. You give me all the space I want, so much I.